자, 반갑습니다. 유튜버 큐입니다. 네, 오늘은 AFK아레나 5편 영상입니다. 네, 보시면 한정 선물이라고 이렇게 패키지가 떴는데 일단 저는 또 바로 구매를 할 거고요. 네, 근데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저 같은 경우 현질을 많이 한 건 맞지만 모든 상품은 지르지 않고요. 좀 효율적인 것만 골라서 현질을 하는 편인데 어떻게 현질을 해야 좀 더 효율적으로 과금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저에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영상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VIP 10을 찍었는데 그거 먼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게임을 진행해 볼 건데요. 일단 한정 상품들은 웬만하면 구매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유가 된다면. 근데 이게 언제 뜨느냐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텐데 일단 조건을 말씀드리기 전에 한정 상품의 가격과 구성품에 대해 말씀을 드릴 건데 본인의 과금한 양에 따라서 만약에 과금을 많이 했으면 가격이 올라가고요. 구성품도 풍족해집니다. 완전 다양해지고 많아지는데 본인이 과금을 조금 했으면 구성품의 개수도 줄어들고요. 그리고 가격 또한 싸집니다. 뭐 효율 자체는 비슷하니까 구성품이나 가격은 여러분들이 보시고 나 이거 필요한데 싶으면 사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첫 번째로 계정 레벨에 따른 한정 상품이 있습니다. 20레벨, 50레벨. 두 번째로 캠페인을 깰 때마다 한정 상품이 뜨기도 합니다. 언제 뜨느냐? 7-40, 10-40, 12-40, 14-40, 18-40, 19-40. 네, 이 스테이지를 깰 때마다 한정 상품이 나오고요. 네, 그리고 여기서 시련의 탑의 특정 층을 클리어했을 때 한정 상품이 뜹니다. 네, 50층, 100층, 150층, 200층 이렇게 50층 단위로 한정 상품이 뜨니까 이 점들을 일단 알고 계시고 미리 준비를 해주시고, 그리고 또 이 선물에서 여거 성장 선물 있죠? 근데 여기에 2-40인가를 깨면 나오는 걸로 대충 기억하는데, 근데 이거를 구매하셔야 됩니다. 여기에 25,000원인가? 효율이 거의 원탑인데 이거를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네, 그리고 이 상금사를 클릭해보면 이거 없는 분들 아직 계실 텐데 이거는요, 첫 번째 로얄 패스와 두 번째 배틀 패스가 있는데, 로얄 패스는요 캐릭터 생성 8일 후에 오픈이 되고요. 두 번째로 이거는 캠페인 스테이지를 8-20까지 깼을 때 20을 통과했을 때 뜨는 패스고요. 이 두 개는 전 아직까지 구매는 안 했습니다. 이게 초기화 시간이 좀 있기 때문에 전 나중에 좀 구매를 할 생각인데 요게 효율이 엄청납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면 이 성장 선물은 거의 무조건 지르시는 게 좋다. 첫 번째고요. 두 번째, 이 패스도 질러주면 좋다. 이 두 개는 거의 필수적으로 현금하실 분들은 하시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한정 선물들 있죠. 네, 제가 아까 설명드린 그런 선물들을 구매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로 설명드렸고요. 네, 그러면 저는 또 바로 이거 받아주고 답답하지 않게 여기서 이거 와, 10개야? 미쳤는데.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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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자, 첫 번째 켈투르, 두 번째 시든 나무에서도. <laughs> 네, 두 개는 좀 원치 않는 건데, 세 번째 어이구 토란 재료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 다음은 네, 켈투르가 몇 개째니? 두 개. 그리고 요거는 나라죠? 나라는 극후반에 좋고, 브루투스 어우 좋아요. 지금 저에겐 필요 없는 거지만 네, 뭐 이렇게 떠줬습니다. 보면 근데 이게 되게 좋은 게 에픽들이 이렇게 두 개 떠주면 에픽 플러스를 만들어서 업그레이드가 가능해지기 때문에 뭐 에픽이 뜨는 건 뭐가 뜨든 사실 슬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전부 재료가 되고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거니까. 뽑기를 한번 해볼 텐데, 네, 일단 이거 무료 뽑기 가볍게, 네, 뭐 딱히 뜬 거 없고요. 종족을 저는 그레이브본은 좀 필요가 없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레오프론이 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레오프론으로 교체할 건데, 이건 웬만한 분들은 레오프론 쪽에 이렇게 투자를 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종족 뽑기 48개가 있는데 뽑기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레오프론 뽑기고요. 종족 뽑기권. 자, 에픽 하나. 자, 귀네스 괜찮습니다. 별로고요. 일단 재료들이 나와서 오늘 레전드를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미라엘 재료들이죠. 자, 이번 턴에 에픽이 하나 나와야죠. 세 번을 뽑았기 때문에 멜린다. 다 썼나요 벌써? <laughs> 다 썼고요. 네, 일단 칸도 비울 겸 대성당에서 요거 좀 해주겠습니다. 네, 제가 저번에 호건을 좀 날려가지고 레전드를 못 띄웠는데 오늘은 이거 해주면 제 유니크 플러스를 만들고요. 호건입니다. 이거는 재료가 됩니다. 자, 루시우스 레전드를 드디어 만들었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자, 루시우스 레전드 드디어 뽑았고요. 신규 장비 개방. 레전드를 뽑으면 새로운 칸이 마련되는데 원시의 각인이 필요하네요. 네, 없어서 활성화가 아직은 안 되고요. 계속 이어서 뽑아보도록 할게요. 네, 8번인데 8번 그냥 뽑죠. 뽑겠습니다. 모르버스 모르겠다 이건. 황실 사제 구데기 구데기 구데기. 어? 뭔가 로딩 걸리는 거 보니까 구데기 구데기 구데기. 아, 10번 뽑기로 했어야 됐나? 마지막도 구데기. 아, 좋아요. <laughs> 안 좋아요. 그러면 이어서 2700 다이아 뽑기도. 자, 에픽 호 더 네모라. 뭐 저는 지금 네모라를 쓰고 있지 않지만 일단 네모라 같은 거는 1tier 사기캐니까 떠주면 좋아요. 자, 재료들이고요. 아하, 그리고 한 번 더. 이번에 이제 에픽 나오는데 뭐가 뜰지. 뭐가 하나야 또? 하차. 차. 나라가 좀 많이 뜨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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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하. 하. 재료. 혹은 많이 나오네요. 자, 에픽 하나. 에픽. 로안 좋습니다. 결국 제가 필요한 것들이기 때문에 저런 거는 재료. 자, 진급 좀. 네모라 에픽 플러스.
제가 여러분을 해드리겠.
빠른 진급 보면 이건 전부 다 플러스 만드는 과정이니까 해주고. 다이아가 아쉽네요. 요거 있다. 근데 2700이 안 돼서 요거라도 여기 재료 나왔고요. 자, 나온 재료를 통해서 대성당 가서 한번 해봅시다. 자, 과연 뭘 만들 수 있을까요? 로안을 만들까 로젤린을 만들까인데 지금 당장은 로젤린이 좀 더 좋고 후반 가면 그 후반엔 로안이 좋은데, 잠깐만요.
이번엔 큰 돈을 뽑아야겠어.
재료가 어떻게 더 안되나? 재료는 어떻게 더 안되고 뭐 나중에 또 뽑기를 할 수 있으니까 지금 당장을 좀 더 생각해서 이거 로젤린을 필요 없는 에픽 플러스와 함께, 자, 빠꾸 없이 유니크 만들었습니다.
재료가 아직
만들었고요. 아, 솔리스를 만들고 싶은데 아쉽게도 이번엔 솔리스가 나오지 않아서 솔리스로는 뭐가 안 될 것 같아요.
무슨 생명을 소중히 여기세요.
유니크 플러스는 안 되고, 그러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카드인 이 타시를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볼 텐데, 자, 재료가 이렇게 하면 에픽 플러스 하나 만들어지고요.
자장가를 듣고 싶나요?
이러면 확실한 재료 두 개로 땅땅.
자장가를 듣.
자, 또 다른 유니크 타시를 만들었습니다. 보면 카드들이 이제는 재료가, 트라이브는 제가 정확히 사피아나 브루투스 중에 어떤 걸 키울지 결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당장 필요도 없고요. 냅둘 거고요. 자, 확인해주면 굉장히 든든한데, 도감으로 받아가지고 뽑기 할 수 있으려나?
온순한 고양이라.
받고, 받고, 받고. 이러면 약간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한 번 더 뽑기도 잘하면 가능할 것 같아요. 뽑고, 아니 얻고. 70다이아가 부족한데, 이건 뭐죠? 아, 전용 장비 강화. 이거 아까 뭐야? 전용 장비 스킬도 있고, 요거 아까 없었는데? 자, 원시의 각인 여기에 왜 있죠? 활성화합시다. 자, 루시우스 전용 장비죠? 오, 신규 스킬 해제. 일반 공격이 치명타로 적중하거나 스킬 신성한 타격이 적에게 명중시 발동되며 다음 4초간 적이 때릴 때 에너지 회복을 감소시킨다. 오, 좋네요. 자, 루시우스 전용 장비도 얻었고. 자, 오늘은 어쨌든 요렇게 루시우스 레전드, 솔리스 유니크, 타시 유니크, 로젤린 유니크. 와, 보기만 해도 든든한 이런 덱을 조금이나마 완성해봤는데, 확실히 효율적인 현질을 통해서 하다보니까 좀 더 여유롭고요. 네, 이거 강해진 걸로 한번 스테이지 좀 깨봅시다. 이제는 유니크만 그냥 몇 개야. 든든. 뭐야, 타시. <laughs> 타시 왜 이렇게 물몸이야. 솔리스 꽃 만들어라. 와, 루시우스가 그냥 피가 안 달아요? 아이고, 죽었다. 하지만 아우! 야, 딜봐. 크, 좋다, 좋다. 아, 요렇게 좀 강해진 걸 보는 맛에 아무래도 현질을 하는 거겠죠? 와, 꽃딜. 역시 솔리스는 그냥 믿고 봅니다. 자. 이렇게 깨면 여기서 받고, 자, 한 번 더 뽑아보죠. 자, 마지막 뽑기입니다. 근데 레전드가 약간 뒤에 있으니까 뭔가 멋이 없어 보이니까 이거를 좀 받고 여기에다가 괜한 걸 <laughs> 하나. 자, 132를 찍어서 불편치 않게 이렇게 했고, 이거 뭐 장착하라고? 이렇게 주고. 아, 네, 이렇게 <laughs> 오늘의 덱은 완성했고요. 네, 깨던 거 한번 더 깨봅시다. 한계가 어디까지일지? <laughs> 꿈에서도 나올 것 같아, 저 목소리. 와, 이거 누구들이야? 야, 루시우스가 안 녹아요, 그냥 이거. 그러니까 스킬을 안 써도 그냥 자체 스펙이 빵빵해서 그런지.
타타타타타. 아, 다시 앞으로 갔어? 수면? 수면? 뭐야, 로안 왜 죽었어? 와, 로안이랑 타시 로젤린 다 죽었는데? 벅찬데. 자, 다시 한번 깨보죠. 여기에 다시 한번 도전했을 때 될 때도 있는데, 한 개인가요? 네, 아마도 한 개가 온 것 같아요. 네. <laughs> 근데 이 게임은 원래 뭐 승급보다도 레벨업을 좀 많이 시켜야 되는 게임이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laughs> 예견된 결과이긴 하지만, 이렇게 캠페인도 좀 더 깨보고 아레나 한번 좀 해볼까? 네, 끄기 전에 좀 아쉬우니까 여기한테 고! 구경합시다. 양쪽 다 루시우스가 있는데 만들고? 독구름이야. 뭐야? 아, 피가 안 까요. 오! 솔리스 스킬을 쓴 거 아닌가? 야, 저 앞에 꽃 방어되면서 굴러는 거 봐. 꿀이구요? 아, 솔리스들이 미쳤고? 통통통통통 통통통통통통통. 아오, 한층 강해진 걸 보니까 아주 기분이 좋구요. 네, 뭐 어쨌든 여러커럼 현질 팁 드리고 현질도 좀 해보고 뽑기도 좀 해보고 조합을 통해서 1레전드 3 유니크를 한번 맞춰봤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AFK 아레나를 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릴 거고, 댓글도 남겨주신다면 저는 다음 영상을 좀 더 힘차게 재밌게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쳐보겠습니다. 들어갈게요.